여보, 여보, 오늘 칼퇴할 거지? 짜잔!
우와, 대박! 이게 다 뭐야?
우리 첫 결혼 기념일이잖아. 밖에서 맛있는 거 많이 사왔어.
진짜 너무 감동이다.
그치? 빨리 보고 싶당.
근데 제이야, 내가 오늘 외근이 있어.
갑자기 무슨?
진짜 미안해. 이번 주에 당장 보고서 올려야 되는데 일이 좀 꼬여서.
결혼기념일이잖아. 잔뜩 준비해놓았는데 뭐야.
미안해. 그래도 빨리 끝나는 일이라 오늘 막차 타고 바로 갈 수 있어.
됐어. 오든지 말든지.
내일은 쉬는 날이니까 하루 종일 같이 있자. 응? 제발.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, 마누라님.
청승맞게 혼자 있어야겠네. 첫 번째 결혼기념일에 혼자서.
살려줘. 이따가 또 연락할게.
아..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제이야.
뭐야, 너 결국 어제 집에 안 온 거야?
제이야, 잠깐만. 잠깐만 내 말 좀 들어줘. 내가 내가 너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는데, 정말 그러고 싶었는데,
갑자기 왜 그래? 너 울어?
그래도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. 나 죽을 때까지 너만 사랑했어.
무슨 소리야, 윤선호! 지금 어디야? 내가 갈게.
제이야, 미안해.
뭐야 이거? 이 소리는 누가 선호를 때리고 있는 거야? 나 무서워. 아, 그러지 마, 선호야. 내가 지금 갈 테니까 어디냐고!
제이야! 제이야!
아, 끊어진 거야? 선호야! 윤선호! 전원이 꺼져 있어. 뭘까? 이 불길함은 선호가 사라질 것만 같아.